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유엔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중요한데 이 라인을 돌파를 한 다음에 이 위에서 좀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. 기존에도 여기 라인을 돌파를 한 다음에 이 구간 위에서 이제 상승이 크게 나와줬기 때문에 이탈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음모 캔들이 길게 길게 개파락으로 빠져줘서 지금 여기 라인까지도 이탈을 한 거거든요. 지금 지지 자체는 잘 맞아줬고 아래에서 수급이 좀 들어온 걸로 봐서는 한 번 더 여기 5057 여기 라인을 두드릴 가능성이 높은데 두드렸을 때 여기 위에서 안착을 해주는지 이것만 보시면 돼요. 안착해준다면 저는 여기 라인까지는 5500 라인까지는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한 번 더 이 하락분을 다 상승을 해주는 이런 식으로 올려주던가 아니면 맞고 다시 떨어지던가 A, B, C로 떨어질 가능성이 일단 높긴 한데 이 하락분에 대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구간만 돌파를 해준다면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